막역지우를 사용한 버그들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막역지우란 파티원을 자신의 위치로 소환시키는 창단 스킬인데요. 소환 불가능한 지역도 소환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환상계곡 이동주문서를 준비한 후 소환 가능한 지역에서 소환 버튼을 눌러줍니다. 확인을 누르기 전에 이동주문서를 눌러 소환이 불가능한 지역으로 이동해줍니다. 그러면 소환 확인 버튼이 남아있는데 이때 확인 버튼을 눌러준다면 소환이 가능하게 됩니다. 최근에 황제 헌원 버그 악용 이슈가 있었는데 황제 파티플레이는 혼천이라는 입장 재료가 필요하지만 막역지우를 이용해 입장 재료 없이 추가 입장을 하여 균형의 파편을 부당 취득해 판매해서 말이 많았었죠. 저도 이 소식을 들었을 때엔 이미 버그가 막힌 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헌원 파티를 한 번도 해본 적도 없었고 발견하고 테스트만 하시다 막히니 공론화한 건 이해가 안 가네요. 현재 제재 목록에 백호와 신구 서버만 있던데 또 헌원 추가 제재자들이 나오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현재 공개된 제재 목록은 제보 온 사람들만 우선적으로 제재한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마 다른 서버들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